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I felt a bit of bad, but I came back. There's stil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There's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 And I'm so sick of pain. But it's hard to quit with you. Losing this game, I can't afford to be losing this game. And I know you're the safest bet. Losing my mind, can't find the words, no, I can't seem to find. But I'm really trying to get reason right. Let's take our time and choose whether we green or yellow, whether we deep or shallow. Please me now, 'cause we're about to lose. Whether we buy or hello, whether we stay or jello. Sometimes what do you mean? You put a little bit of gasoline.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Here's my disclosure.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TV입니다. JYT. 드디어 제가 렉스턴 스포츠 칸, 네, 렉스턴 스포츠 칸을 리뷰를 한번 해봅니다. 쌍용차는 제가 리뷰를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요. 네, 쌍용차는 제가 처음 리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쌍용차 정말 잘 돼야 된다, 정말 잘 돼야 된다 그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드디어 리뷰를 해봅니다. 제가 쌍용차를 극찬을 해가지고 쌍용차에서 이렇게 협찬을 또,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선 제가 개인적으로 렉스턴 스포츠 칸을, 네, 구매를 하고 싶을 정도로, 네, 정말 좋아했던 차입니다. 왜냐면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픽업트럭, 우리나라 픽업트럭 시장이 굉장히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고 좀 애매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데, 지금 이 픽업트럭 시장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이 무엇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렉스턴 스포츠 칸, 그리고 이제 수입차 중에, 네, 지프, 레니게이드 뭐 그런 차가 있죠. 하지만 이제 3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저렴한 가격에 픽업트럭 시장에 네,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예, 그런 차량은 이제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차량을 저렴한 부분에서 저렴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미지가 굉장히 단단한, 네, 그런 부분을 굉장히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조금 이제 망설였던 부분은 아무래도 우리나라 이제 법규상 이제 픽업 트럭은 이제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남바가 이제 화물 남바죠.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를 1차선을 못 탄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1차선도 이제 정속주행은 당연히 안 되니까, 예. 하지만 이제 22년형의 렉스턴 스포츠칸은 굉장히 또 구매 충동을 또 일으킬 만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전면부로 한번 보실게요. 일단 라이트의 디자인 자체가 데이라이트가 들어가면서 그런 부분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라이트, DRL이 이렇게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네, 동일하게 이제 적용이 되어 있죠. 이 밑에는 화이트인데 위에는 또 화이트고, 근데 라이트는 노란색이야. 이거는 조금, 예, <laughs> 언젠간 들어가겠죠. 예, 그런 부분이 있고, 22년형의 이 앞에 이 카본 패턴, 이런 패턴 방식으로 그릴이 디자인이 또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투 범퍼라고 하죠. 저희가 흔히 하는 말로 약간 범퍼가 약간 스포츠성을 좀 자랑하기 위해서 약간 좀 우락부락하게 좀 튀어나온, 네. 그리고 요 마크, 저는 요 마크를 개인적으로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칸, 네, 칸이라고 딱 표기가 돼 있죠. 그리고 이번에 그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이 본넷도 이제 덕트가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스포츠성을 좀 자랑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을 좀 많이 좀 해줬습니다. 본네트 양쪽 좌우 측에. 그리고 이 해당 모델은 2200cc 디젤 엔진이고, 그리고 이제 후륜 기반의 사륜구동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frame body, 네, frame body죠. 저는 굉장히 좀 갖고 싶은 차량이기도 한데 이 돈이 또 따로 튜닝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아서, 네, 아시겠지만 이제 렉스턴 스포츠 칸을 타시는 분들은 튜닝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또한 또 가만히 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차를 또 하나 타면. 그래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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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리고 엔진 CC가 이제 2200cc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이제 202마력, 네, 202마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렉스턴 스포츠 칸, 아무래도 이제 오프로드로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TA 타이어, 네, TA 타이어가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TA 타이어가 들어가 있죠. 굉장히 타이어가 닳지 않을 것 같은, 네, 그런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블랙으로 굉장히 이쁘게 좀 튜닝이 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가니쉬, 이 가니쉬는 이제 쌍용 고유의, 예, 요것만 기스가 나면 요것만 교환할 수가 있는, 네, 그런 루트를 좀 보여주고 있고, 크롬 부분도 굉장히 좀 이쁘게, 네, 디자인이 되어 있죠. 아무래도 이 차량을 굉장히 좀 알게 모르게 이 쌍용이라는 그 메이커 때문에 좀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차량을. 네, 약간 좀 싼 차, 뭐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이 차량은 타보셔야 됩니다. 타봐야지만 그만큼 매력을 좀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에 또 LED가 또 들어가 있고, 쌍용이 이제는 옵션과의 전쟁입니다. 네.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현대기아나, 네, 모든 차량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이제는 쌍용도 또한 마찬가지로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발판, 이게 튼튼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열어서 여러분, 와, 파이프 좀 휘는데? 아, 예, 여하튼 픽업이다 보니까 이 뒷좌석에도 사람이 탑승이 가능한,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이 해당 모델은 렉스턴 스포츠 칸 익스프레션. 네, 와, 익스프레션 뭔 뜻이지 근데? 예, 여하튼 네, 뒤에 리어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뒤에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LED로, 네, 이걸 또 튜닝을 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테일 램프가 또 이제 일체형으로 완제품으로 또 튜닝되어 있는 것도 있고, 방향지시 등이 이렇게 막 촤랄라 촤랄라, 예, 하는 그런 튜닝 용품도 있는데, 이렇게 칸이 딱 써 있고 후방 카메라가 진짜 위치가 딱 이렇게, 네, 이 부분에, 그리고 뒤쪽에 이제 좀 이렇게 올라가기 편하게 이렇게 발판도, 네, 발판도 이렇게 자동으로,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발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아무래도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이런 식의 딱 내려서 짐을 실을 수가 있는, 이게 내하중 굉장히 무게가 굉장히 많이 버틴다고 해요. 네, 그리고 또 짐을 또 싣고, 네, 또 요것 또한 물론 이제 이런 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옵션이겠죠. 네.
Nope.
튜닝을 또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위에 또 뭐 루프탑 텐트 또 장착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여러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이 튜닝 과정에서 굉장히 이쁘게 튜닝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분들을 정말 존경합니다. 그 불법이라고는 하는데 불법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을, 네, 마무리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도끼, 네, 와, 오프로드 타는데 도끼가 근데 왜 필요하지? 오프로드 타는데 도끼가 왜 필요하지? 여하튼 <laughs> 지나가는 길에 나무가 많으면 나무를 꺾으라고 이렇게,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여하튼 네, 이런 식으로, 네, 또 이렇게 액세서리가 또 달려 있다. 네, 그리고 위에 또 뭘 또 장착을 또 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또 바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 렉스턴 스포츠 칸 실내입니다. 실내를 딱 보시면 시동을 딱 켜잖아요. 이렇게 이 계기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디지털화가 되어 있고요. 아, 이 스피커 정말 짱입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껐다가 딱 이런 식으로 다시 시동을 딱 켜면 딱 튀어나오는, 요게 예전에 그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좀 장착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썬루프가 여러분들 요렇게, 네, push push push, 아 이거 <laughs> 푸시, <laughs> 이거 옛날 방식, 예, 푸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썬루프도 이렇게, 네, 틸팅하고 그 다음에 또 열 수가 있는, 네, 이렇게 닫고 이렇게 닫고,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자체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뭐 요즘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내비가 기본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 네, 상당히 이쁘게 나오죠. 렉스턴은 이제 기존의 공조기 타입은 기존과 동일하게 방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아 방식이 이게 상당히 좀 말이 좀 많고 탈도 많았던 기아 노브 방식이긴 한데,
Nope.
네, 이런 식으로 뭐 요즘 차들처럼 이렇게 푸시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는 방식은 없고요. 이거 누르는 건 아니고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네, 보여주고 있고, 기아를 내릴 땐 이렇게 내리고 올릴 때는, 네, 이렇게 올리는, 네, 그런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사륜구동, 네, 사륜구동, 이륜구동, 후륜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예전에 제가 티볼리를 살짝 보유하고 있을 때 이 티볼리 키, 네, 그대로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핸들도 디자인도 동일하게. 그리고 이게 더 웃긴 건 뭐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계기판에서 만약에 시동을 끄잖아요. 시동을 딱 끄면 죽인다. 이쪽에 전반적으로 이제 옵션들, 네, 차선 이탈 방지 보조, around view 시스템, 네, 주차 센서 시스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아쉽다. 예, 요거는 티볼리 때 이 버튼류가 비슷했어요. 근데 동일하게 또 진행하네요. 예, 이건 조금 아쉽다. 예, 그래도 무엇보다도 이제 2열 또 봐야겠죠 한번. 예, 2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좌석이거든요. 이 픽업 트럭이 아무래도 조금 이 뒷좌석 2열 공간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지 않습니까? 예, 넓은 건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어른 한 명이 그래도 이렇게 탈 수가 있는, 네, 무릎은 손바닥이, 예, <laughs> 예, 뭐 점점 좀 픽업 트럭이 좀 커지면, 예, 여러분들, 예, 좀 괜찮지 않습니까? 예, 여하튼, 예, 그리고 뒷좌석 열선 버튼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 콘솔에 공기청정기 시스템도 이건 들어가 있네요. 이게 쌍용이 이 애프터마켓 중소기업 업체 대표님들하고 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템을 장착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차 폭이 이번에 굉장히 좀 커지고 하다 보니까 이 웅장함, 네, 이런 게 좀 있죠. 렉스턴 칸 외관 리뷰, 실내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자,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시승은 2부에서 시작합니다.
기대하세요.